안녕하세요, 민블입니다. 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꼈었던 제 경험담 에피소드를 공개하면서 왜 이 세 가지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할까? 도대체 왜? 이거를 같이 여러분들과 얘기해볼까 합니다. 우선 첫 번째 나트륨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. 나트륨을 먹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수분을 흡수해버리고 또 살을 단단하게 하기 때문인데요. 생선을 소금에 절이면 생선 안에 있는 수분기가 싹 빠져요. 그리고 생선을 수분기를 빼면서 이 소금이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단단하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, 살을. 근데 우리는 다이어트를 살을 빼려고 하는 다이어트인데 이것들이 뭉치면 빠지기가 힘들겠죠. 지방이 몸 안에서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배출이 되잖아요. 땀구멍을 통해서 소변 또는 배변을 통해서 지방이 연소가 되는데 이 지방들이 자꾸 단단해지려고 해요. 자기네들끼리 자꾸 살려고 뭉쳐요. 그러면 저희는 진짜 다이어트는 어, 평생 해야 될 거예요, 정말. 나트륨을 줄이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지방을 빨리 연소시키기 위해서, 이제 말캉말캉한 살로 만들기 위해서 나트륨을 최대한 적게 먹으라고 하는 거고, 또 나트륨을 먹었을 때는 수분 섭취를 해서 최대한 빨리 소금을 물과 함께 배출시키게 하기 위함인데, 근데 연예인들 식단, 다이어트 식단 보셔도 샐러드 드레싱은 있어도 소금 간되어 있는 건 쉽게 찾아보기 어렵더라고요. 대부분 샐러드 드레싱, 그러니까 당분은 좀 칼로리가 조금 높다 뿐이지 막 몸의 흡수율을 방해한다거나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만, 나트륨은 그래도 우리가 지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뺨에 있어서 조금 불필요하다라는 걸 저희가 추론해낼 수가 있죠. <laughs> 추론까지 해야 되는 건가? 그리고 두 번째는 매운 음식인데요. 처음에 제가 서울에 왔을 때, 저는 대전 사람이에요. 대전은 매운 음식이 많지 않아요. 그냥 식당 가서 이모 음식 좀 맵게 해주세요 하면 뭐 그냥 이 정도도 안 될 때가 되게 많아요. 정말 매운 음식이 별로 없어요, 대전은. 그래서 대전에서 살이 그렇게 많이 찌진 않았는데 서울에 올라오니까 매운 음식이 그냥 일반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도 음식이 너무 매운 거예요. 그래서 전 처음에 왜 우리 매운 음식 먹으면서 스트레스 푼다고 막 한참 막 그랬었거든요. 아, 서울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음식이 이렇게 매운가? 그냥 일반 식당에서 먹는 음식조차 너무 매우니까 처음에는 진짜 밥 사 먹기 좀 무서웠었는데, 자체가 매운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서울에 뭐 유명하다는 매운 음식점은 웬만한 데는 다 가봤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살도 같이 쪘죠. <laughs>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몸의 경험을 느꼈던 건데, 다이어트 이제 제가 다이어트 하는 영상 어, 올렸었잖아요. 그거대로 다이어트를 끝내고 이제 일상식으로 넘어왔어요. 근데 저희 집 김치가 고춧가루가 좀 매웠나 봐요. 그 김치를 하나 먹었는데 혀가 부은 거예요. <laughs> 너무 매워서. 그리고 찌개를 이제 뭐 여러 번 먹고 있으니까 위가 붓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. 우선 혀가 부었을 정도면 뭐 잇몸도 다 부었겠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식 자체가 뜨겁고 매우니까 아니 잘 씹지를 않아요. 씹지 않고 우선 넘겨요. 계속 이렇게 넘기다 보면 위도 이제 붓겠죠. 위가 원래 이만큼이어서 이만큼만 먹어야 될 건데 위가 부으니까 이만큼 더 먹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아침에 얼굴 부어 보신 적 있죠? 얼굴 부으면 어떻게 잘 안 움직여지잖아요. 그것처럼 위도 부으니까 얘가 잘 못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음식물을 그냥 다 장으로 내려 보내겠죠. 그럼 장은 또 어떻게? <laughs> 장도 붓겠죠. 매운데. 근데 장이 대부분의 영양분을 흡수하는 장기거든요. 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해줘야 되는데 위가 제대로 소화도 안 시키고 내려보냈어. 그럼 이걸 어떻게? 얘가 그냥 빨리 밑으로 배출해주면 thank you인데 이 안에 있는 수분이나 영양분을 그래도 어떻게라도 가져가 보겠다고 그 수분들만 쏙쏙 빼가요. 그러면 변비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매운 음식을 너무 자주 드시는 분은 변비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영양분이 가득 들은 <laughs> 변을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매운 음식은 다이어트 할 때는 아무래도, 왜냐면 우리는 지금 되게 순수한 피부, 순수한 조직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실 때는 너무 매운 음식은 안 드시는 게 좋아요. 아유, 그럼 민블님, 우리 청양고추나 막 이런 거 매운 음식 먹을 때 물론 스트레스도 풀린다고 하지만 열량을 빨리 태워준다라는 설도 있잖아요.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똑같은 양을 드셔야 되는데 진짜 매운 음식을 먹으면 똑같은 양보다 더 먹는다니까요. 열량을 아무리 빨리 태우면 뭐해. <laughs> 먹는 양이 많아지는데. 이거는 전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. 그냥 내 몸이 하는 대로 릴렉스하게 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저희 회사에 진짜 신기한 언니가 있는데 이 언니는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아메리카노 딱 한 잔으로 버텨요. 아무것도 안 먹어요. 정말로. 뭐 계속 일을 하고 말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도 아메리카노 딱 한 잔이면 된대요. 그럼 언니 저녁은요? 저녁을 남편이 밥을 해주는데 근데 이 언니랑 저녁을 같이 먹어봐도 실제로 많이 먹는 언니가 아니에요. 정말 조금 먹는데 텀도 별로 없어요. 근데 통통해요. 자기는 늘 통통했대요. 이유가 뭘까? 언니는 어렸을 때부터 매운 음식만 먹었대요. 신기하죠? 그래서 언니가 얼만큼, 얼마나 맵게 먹겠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막 <laughs> 캡사이신을 넣어서 먹고 또 저희한테 부침개를 해서 조, 준 적이 있는데 부침개가 매워.
<laughs> 부침개가 너무 매워. 그래가지고 진짜 막, <laughs> 막 이러면서 먹었었던 기억이 있어요. 진짜 회사 사람들 다 아, 맛있다, 매콤해서 너무 맛있다가 첫 맛이었고, 두 번째, 세 번째 먹을수록 다들 막 진짜 다 이러고 이랬었거든요. 그러니까 맵게 먹으면 아무래도 소화하는 부분이 좀 떨어지고 또 배출하는 부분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진짜 매운 음식 좋아한다, 아, 나 진짜 이거 포기 못하겠다 하면 양을 똑같이 지키시거나, 네, 이왕이면 좀 한 달, 두 달 정도는 매운 음식 끊어서 우리 좀 장기를 편안하게 릴렉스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 아, 이거는 진짜 저도 깜짝 놀랐어요. 나 한 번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밀가루가 왜 안 좋지? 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이번 다이어트 하면서 느낀 거예요. 원래 저는 장이 별로 안 좋아서 변비 있다 말씀드렸잖아요. 장이 별로 안 좋아서 밀가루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. 뭐 찾아서 먹지는 않는데 옆에 빵이 있어도 전 빵은 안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국수, 국수 너무 맛있잖아요. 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요리가 국수고, 또 대전은 칼국수가 되게 유명해요. 그냥 진짜 한 다리 건너 한 다리가 칼국수집이고 또 맛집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칼국수 좋아하시는 분은 대전 칼국수 탐방도 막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이, 이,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족들이 서울에 저랑 같이 일주일을 있게 됐어요. 제가 연남 칼국수를 좋아해요. 그 연남 칼국수가 어떤 거냐면 사골 국물인데 찐득한 사골 국물이에요. 진해요. 진한 국물 좋아하거든요. 찐득한 사골 국물에 면이 진짜 그냥 이빨 없는 애기들이 먹어도 그냥 넘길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부드럽고, 그리고 거기에 같이 나오는 백김치가 진짜 맛있어요. 그거는 감칠맛을 도는 새콤함이랄까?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진짜 그걸 딱 먹자마자 전 저희 엄마 생각이 났어요. 너무. 그래서 엄마한테 꼭 먹여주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제 가족들이 다 왔으니까 같이 먹으러 갔죠. 그때가 제가 이제 한 달 반 다이어트 끝나고 이제 가족들이 첫날 왔을 때는 그냥 막창이랑 삼겹살 이런 거 먹었어요. 뭐 불편함 없었어요. <laughs> 두 번째 날 저녁에 이제 연남 칼국수에 데려갔는데 이상하게 칼국수를 먹는데 배부른데 헛헛한 거예요. 양이 그래도 꽤 되거든요. 또 국물도 찐득찐득해서 이상하다 하고서 이제 집에 와가지고 엄마가 떡볶이랑 튀김이랑 먹을래? 해서 그 떡볶이랑 튀김이랑 사가고 집에 항상 만두를 쟁여놔요. 만두를 또 쪄가지고 같이 먹었어요. 그런데도 배가 안 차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일이지? 하고 그날 밥까지 먹고 배가 빵 터질 것 같아가지고 진짜 떼굴떼굴 뒤, 뒹구르다 잤거든요. 제가 느낀 건데 칼국수를 막 먹었어요. 근데 배가 불렀어요. 근데 이게 식도고 여기가 이게 위고 이게 장이랑 연결되는 거라고 해봐요. 그러면 위가 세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쳐요. 여기 윗배만 계속 부른 거예요.
배가 부른데 위만 가득 차게 부른 거예요. 여기 밑에까지 너, 내려가질 않아요. 그래서 여기가 다 부르고 집까지 오는 동안 이제 조금씩 내려갔을 거 아니에요. 이만큼 내려가서 꽉 찬 이 윗배가 꺼지니까 다시 배가 고프다고 느꼈나 봐요. 그래서 떡볶이랑 튀김이랑 만두랑 먹었죠. 그 이, 이 음식들이 이제 또 이렇게 가득 찼다가 이제 제가 씻고 클렌징을 하고 나왔는데 그때 또 소화가 조금 됐겠죠? 그래서 밥을 먹은 거예요. 그러니까 밀가루를 먹으면 이 윗배가 차서 자꾸 헛헛하고 뭐 뭔가 입맛이 땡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밀가루가 당분이 되게 많잖아요. 밥보다 더 많거든요. 그러니까 에너지가 한번 확 돌면서 한번 확 붙겠죠, 우리 몸 안에. 그러면서 얘가 먹을 걸 더 찾나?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이거, 이게 한 번이면 내가 그냥 어, 내가 그냥 폭식했나 보다 하겠는데, 한 번은 또 회사에서 그 매운 음식 좋아하는 언니가 부침개를 해왔, 해왔었거든요. 근데 저희 팀 사람들이 다 소식가예요. 아, 진짜 몇 점 먹고 입이 짧아. 내가 제일 많이 먹는데 한 사람당 한 장씩 다 줬는데 이 사람들이 다 반 장씩만 먹고 남은 거예요. 이 진짜 제가 거의 한 부침개를 네다섯 판은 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하는 걸 막 티내, 티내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그냥 다이어트 한다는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제가 막 먹었거든요. 아, 그래도 이게 저녁이지 뭐 하고 끝! 집에 왔는데 또 윗배 여기만 배가 불러가지고 집에 오, 와서 씻고 누워있으니까 배가 또 슬슬 고픈 거예요. 헛헛하고 그냥 배 부른데 헛헛해. 자꾸 뭔가 땡겨요. 그래서 동생이 한 아홉 시쯤에 왔는데 <laughs> 동생이랑 비빔밥 해 먹었어요. 아홉 시에. 그래놓고 열두 시에 자고 있고 나 진짜. 그래서 밀가루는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먹지 말아야 될 음식 중에 한 가지가 아닐까. 어, 나, 내가 이상한 건가? 모르겠어요. 근데 아무튼 좀 밀가루 음식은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밀가루 먹으면 늘 후회해요. 변비 때문에. 그래서 밀가루 음식은 여러분들도 조금 주의하는 게 좋지 않을까. 뭐 사람 장기가 좀 다 비슷하지 않겠어요? <laughs> 나만 윗배만 부른 건가? 아무튼 저는 이러한 경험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뭐 이렇게 먹지 말라고만 하고 그러면 다이어트 할 때 나는 다 디저트를 꼭 먹고 싶다, 나 디저트 안 먹으면 진짜 미치겠다 뭐 이러시는데, 제가 찾아보니까 단 설탕을 먹는다고 해서 문제가 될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. 뭐, 뭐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뭐 이게 막 소금처럼 막 뭘 삼첩 현상이 일어나고 막 이런 것까지는 아닌가 봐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 할 때 사용했었던 음식인데요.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어요. 제 동생이 저랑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이제 제가 말린 과일 코너를 지나가고 있었어요. 근데 제 동생이 무화과를 하나 집어 먹었나 봐요. 맛있으니까 이제 나한테도 하나 줬겠, 주려고 이제 하나를 더 집어가는데 매점에 있는 아주머니께서 학생 하나씩만 먹어 이렇게 한 거예요. 근데 제가 근처에 있다 들었죠. 들었어요. 그래서 쳐다보고 구매할게요. 삼만 원어치 주세요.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 아줌마가 아 그래요 알겠어요 하면서 이제 동생한테 하나를 더 주더라고요. 아무튼 사가지고 왔는데 뭐 말린 무화과 하나하나 뭐, 뭐 그냥 그렇잖아요. 우리는 지천에 먹을 게 널렸는데 뭘 그렇게 먹겠어요. 말린 무화과 안 먹고 넣어놨다가 이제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제 열량이 안 돌잖아요. 아무래도 먹는 게 부실하니까 뭐 계란 두 개 먹는다고 뭐 에너지가 바로 활활 타겠어요? 이게 막 물까지 먹고 이게 소화시키고 하면 진짜 한 시간 정도는 걸릴 거예요. 몸에 열기가 도는 데까지. 다이어트 음식 먹으면 좀 지치는 경향이 있는데 이 무화과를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무화과를 하나 먹었어요. 이 열량, 에너지가 확 타오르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달달한 게 들어오고 이 무화과 씹는 식감이 있고 또 좀 이렇게 좀 씹, 오래 씹어야 되거든요. 뇌는 배가 부르다라는 걸 느끼려면 어쨌든 씹어야 된대요. 그래서 그냥 마시는 다이어트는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씹, 씹는 게 느껴지고 막 하니까 든든해지고 배도 부르고 또 달달한 게 들어가니까 좀 사람이 안정이 된다고 해야 될까? 그래서 아무튼 무화과를 밥 먹고 하나씩 밥 먹고 하나씩 먹었어요. 회사에다도 갖다 놓고 무화과 좀 크죠? 원래 무화과 자체가 여러분 소화를 시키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. 근데 이 말린 무화과도 역시 소화에 도움이 되고 뭐 변비, 설사 뭐 이런 부분도 다 도움이 되고 또 얘는 알카리성 음식이라서 우리 몸이 산성이잖아요. 그래서 알카리성 음식 들어가면 몸의 밸런스도 맞춰주고 굉장히 좋은 영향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꼭 단 거를 먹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말린 과일이나 말린 무화과 진짜 추천합니다. 저 이번에 말린 무화과 먹고 당 떨어진다거나 막 그랬, 그랬을 때 전 아무리 아몬드를 먹어도 이게 진정이 안 돼요. 정말 저혈당 증상이 있는 애라서 아몬드 견과류로는 뭐 답이 없어요. 근데 이 말린 무화과를 어지럽거나 배고프거나 뭐 눈 떨릴 때 먹으니까 진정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배고플 때 이 무화과 두 알 먹으면 어, 또, 또 뭐 이렇게 견딜만 하고. 그래서 전 견과류보다 말린 무화과를 추천하는 바입니다. 여러분들도 좀 다이어트 하면서 느꼈었던 에피소드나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는 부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같이 공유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바이바이.